안녕하세요. 윈니님 안녕하세요. 오늘 딸기우유 액젓 만져볼게요. 양정풍정풍 나오더라고요. 네, 피치님 안녕하세요. 아, 저 반모요? 잠시만요. <gasps> 구독자 삼십만 명? 대박. 안유무차별자거든요. 피치님 반모 받아요. 어, 왜 안 받으세요? 저 차별 안 한다니깐요. 밤비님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지 마세요. 정말 진짜. 밍밍님? 아, 안 받을게요. 구독자가 열세 명. 왜 나가요? 아, 어이없어. 자기가 구독자 없으면서. 아, 아, 슈행님 안녕하세요. 네, 소울 안 넘치는데. 그냥 애기 만지는 건데. 사랑님 누구세요? 왜 갑자기 반모를 하세요? 구독자 수 준다고 무시한 게 아니라 반모 안 받았어요. 어이없다고요? 참나. 슈행님, 어, <gasps> 이십만 명? 네, 받아요. 친하게 지내자, 나도. 음. 사랑님 나가셨네요. 와, 유무차별 안 한다니까 다들 그러네. 밤비님, 저 유무차별 안 한다니깐요. 아, 진짜. 아, 진짜 그렇게 성의 없게 대답하지 마세요. 왜 이렇게 다 나가는 거야? 음, 진짜 좋다. 네, 안녕하세요, 공주님. 이름 특이하시네요. 안뭐요? 잠시만요. 팔십만 명? 완전 사랑해요. 저 완전 예전부터 팬이었어요. 유무차별 안 한다니깐요. 아, 왜요? 어, 제발요. 가지 마세요.